리프팅을 배우게 되실 경우에 처음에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. 발등을 쭉 펴고 무릎을 조금 낮춘 상태에서 상체가 움직이지 않고 고정, 그리고 맞추는 부위는 정확히 발등 깊숙이 약간 좀 두툼하고 뼈가 통통한데 여기에 맞추라고 배웠을 겁니다. 이렇게 되실 경우에 이 자세가 나옵니다. 이건 나중에 조금 한계를 부딪힐 수가 있어요. 왜냐, 이렇게 차게 되다 보면은 조금 힘들게 돼요. 자세도 낮추고 발등도 많이 올리고 힘도 조금 줘야 되기 때문에 많이 찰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힘이 딸려서 조금 적게 차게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자세를 조금 바꿀 겁니다. 발등을 쭉 펴고 발등 맞추는 부위가 익숙해졌다 하면은 발등을 굳이 많이 피지 않더라도 발등 안쪽에 맞추면 리프팅은 많이 차고 더 자세가 이뻐 보인다. 그래서 자세가 이렇게 바뀝니다. 찼던 높이가 굉장히 많이 낮아졌죠. 발등을 굳이 피지 않아도 여기에 맞추는 감각이 처음에 연습했을 때 익혀졌기 때문에 발등을 피지 않더라도 공을 밑에서 찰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은 힘 비축도 되고요. 차는 개수도 훨씬 더 많이 늘어날 수 있어요. 그리고 약간의 포인트를 조금만 더 설명해드리자면 몸의 이 바운스, 리듬을 쓸 겁니다. 그래서 맞추는 부위와 이 리듬 잘 쓰는 것만 잘 쓰시면 우리가 찼을 때 힘 비축으로 인해서 더 많이 차고 더 부드러운 자세로 보이고 공을 차는 이 리듬을 더욱 더 편안하게 잡을 수가 있다라는 거. 그래서 리프팅을 많이 연습하신 분들은 이제 높낮이를 조금씩 낮추면서 이 자세로 계속 연습하고 기록을 갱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